안녕하세요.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저는 지금 말이죠, 옛스러움이 가득한 의문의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민속촌인 것 같기도 하고요, 민속촌은 아닌데 우리나라 전통의 아름다움이 곳곳에 숨어 있는 곳입니다. 아니, 그냥 곳곳에 다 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이 말이죠. 이곳이 어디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한옥 카페에서 주방을 담당하고 있는 강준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방송이 처음이신가 봐요.
네, 처음이에요. 그래서 많이 떨리고 좀 그러네요.
네, 목소리에서 느껴집니다. 근데 약간 선생님께서 오늘 입으신 의상 자체가 되게 커피집에서 일하는 소녀 알바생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되게 귀여우신 느낌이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아, 일단은 이곳이 어딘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가 저기 안성 끝자락에 있는 자리 잡고 있는 한옥으로 이쁘게 지어져 있는 카페입니다, 여기가.
아니, 저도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네네네.
카페에 오는 순간 너무 아름답고 우리나라 전통의 미가 살아있더라고요.
네.
이 컨셉이 전통인 이유가 있습니까?
전국 각각국에 한옥 카페가 많은데 특히 저희 집은 박물관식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도 좋아하시고 또 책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여기 오면 볼 수 있어서 아이들도 좋고 공부하는 차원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카페가.
카페라기보다는 박물관이네요.
그렇죠. 작은 민속촌 같은 느낌이 많이 풍기죠. 저희 카페가.
아, 네. 어르신들이 주로 많이 오십니까?
한 가족이 3대에 걸쳐서 이렇게 오시는 곳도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가.
아,
할머니들 모시고 오시고 어머니들 모시고 손주가 할머니, 엄마랑 같이 오시는 그런 카페입니다, 여기가.
네. 아, 효자 효녀네요.
네.
그렇죠?
아무튼 어른들이 많이 사랑하시는 곳이기도 해요. 옛날 향수 같은 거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여기 오시면 어른들이.
네네네. 반응 어때요, 어르신들?
좋지요. 오시면은 관리도 참 잘 되고 이쁘다고 연실 감탄을 하고 들어오십니다, 여기가.
네. 아니, 그냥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지금 방송 중인데 뒤에서 밥하시고 계신 줄 알았거든요.
아, 손님들도 오시면 이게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지금 밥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에요. 손님들한테 쪄서 나가는 스팀 식빵이라고 합니다, 이게.
빵은 구워 먹는 거 아닙니까?
아니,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 어른들도 많이 오시니까 소화도 잘 되고 아무래도 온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게 해드리려고 많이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요게 나온 저희 시그니처 식빵, 저기 뭐야, 스팀 식빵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일단 근데 먹어보기 전에 이 한옥 카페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행 오신 듯이 그냥 즐겁게 옛날 물건도 향수를 취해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둘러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여러분, 저와 잠깐 여행 가시죠. 아니 이 소품들이 또 신기합니다. 이거 정말 예전에 사용하던 소품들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전에 다 사용하던 그런 물건인데 익숙한 물건들도 많이 있죠?
네. 저는 <clears throat> 제가 올해 20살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좀 낯섭니다.
그래도 책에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가마솥 이렇게 한 번씩 다 열어보면, 아유.
잠깐만. 아, 콩밥인가요? 잠깐만요. 한번 다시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네, 저희가 카페잖아요.
저 콩밥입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원두를 넣어놨어요.
여기 또 절구에.
네네. 저희 집이 카페다 보니까 곳곳에 이렇게 원두를 넣어놓고 다 이렇게 보면은 숨은 그림 찾기 마냥 이렇게 원두가 다 들어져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예전에는 커피를 먹을 때 이렇게 절구에 쪄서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맞습니까?
아, 그거는 제가 직접 안 봐서 잘 모르겠고요.
아, <laughs>
<laughs> 뭔 줄 아세요?
요거 말씀이십니까?
네네네. 요거, 요 솥이요, 요거.
요거.
옛날에 가마솥 같은 거 이렇게 닦을 적에 이걸로 이렇게 다 닦았던 그런 물건들입니다.
네. 아, 힙신도 있고요.
네네.
야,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보시죠.
아니, TV도. 이거 보이십니까? 예전 TV? 예전에는 저희도 저런 TV였거든요.
네, 저도 어렸을 때는 저런 TV를 집에서 봤어요.
지금, 예. 아버지가 채널 바꾸라면 그게 그렇게 귀찮은 거예요. 갔다가 드라락 돌리고 또 앉았다가 가고 또 드라락 돌리고 앉았다가. 야, 요게 팥빙수.
네.
얼음 놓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상상상상 나오던 팥빙수.
잘 아시네요.
이건 뻥튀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뻥튀기. 옛날 시장 같은 데 가면 이런 거로 뻥튀기 튀기고 막 그랬죠?
예. 뻥이요! 하면 그냥 빵 하고.
네, 저희는 강냉이 대신 이렇게 원두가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는 또 원두로 이렇게 또 뻥이요! 이렇게 커피요!
네.
이렇게 합니까 혹시?
그래서 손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뻥튀기에 원두도 튀겨주시느냐고 그런 농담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아, <laughs> 가마입니다, 여러분. 가마.
네, 한번 열어보세요, 문을.
가마에 누가 계실지 모르는데 열어봐도 됩니까?
그래도 살짝 열어보세요.
계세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야. 아, 이게 모든 게 다 가능하게 돼 있네요. 안에 화장실도 있고요. 그렇죠?
잘 관리돼 있죠?
네. 야, 또 딱 앉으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말씀해 보세요.
제가 지금 공복입니다.
아, 그래요? 맛있게 해드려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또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먹는 거죠, 뭐.
네네네.
다른 뜻 있겠습니까, 제가?
없으시죠? 네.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쪄먹는 빵 한번 같이 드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제 조선의 임금이 된 느낌입니다. 지금 상 다리가 지금 휘어질까 봐 걱정이어가지고 좀 감독님 잡아주세요. 여기 안 그러면 이거 휘청합니다, 이거 진짜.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이게 빵, 아까 보셨죠? 이게 두유로 만든 빵. 그리고 스팀에 쪄서 쪄먹는 빵, 소화가 잘 되는 빵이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불이 나오고 있는 이곳, 이게 떡볶이입니다. <laughs> 떡볶이 정말. 그리고 팥빙수, 쌀라떼, 그리고 된장 라떼. 야, 일단 빵부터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어머. 아, 되게 연한 떡인가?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또 겉은 바삭합니다. 어우, 너무 좋다, 진짜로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와. 빵을 먹었는데 뻑뻑하지가 않아요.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너무 신기한데? 왜 이렇게 쏙쏙 들어가지, 이렇게? 떡볶이입니다. 신선로 떡볶이. 감히 상상을 해봤습니까? 신선로에 떡볶이를 먹을 거라고? 보면은 안에 굉장히 다양합니다. 재료도 다양하고 건강 떡볶이 느낌이에요. 와, 우와. 먹자마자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 체육대회 왔다 그런 느낌? 엄청 다양한 맛이 있어요. <laughs> 정말로. 우와. 자꾸 손이 갑니다. 죄송합니다. 요 팥빙수가 두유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What can I do for you? Do you?
두유로 시작하거든요. 두유로 시작해서 콩의 그 담백함, 콩의 담백함이 싹 끌고 옵니다. 그리고 갑자기 팥에서 파파파파파 뜁니다. 파파 맛이 파파파 뛰어서 나중에 떡에 이 쫀쫀함이 맛을 다 잡아줘요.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진짜 와, 비싼 요리 같아요. 이거는 포장해 주십시오. 누룽지를 먼저 먹고요. 누룽지를 먼저 먹고 밥 한 공기입니다. <laughs> 그럼 밥 한 공기입니다. 와, 가장 기대가 되죠. 된장 라떼. 오? 끝맛이 오네요. 잠깐만, 이 미묘한 이 맛을. 아, 여러분 미안해요. 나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여러분께 같이 나눠서. 신기하게 된장 맛이 있어요. 진짜 있어요. 있는데 뭐랄까 고소로 시작해요. 고소로 시작해서 구수로 끝나요. 네, 라임이 기가 막히죠? 고소로 시작해서 구수로 끝나요. 이거 숟가락이랑 공깃밥 좀 주세요. 이거 말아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야, 이 정성이 주는 맛, 그리고 세월이 주는 맛, 그리고 자연이 주는 맛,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사랑해 주는 맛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뭐 하나 빼놓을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요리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특색 있는 카페나 특이한 메뉴 찾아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함께한 이곳 어떠셨습니까? 남녀노소 불문하고 연령도 상관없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 모시고 오면 여러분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방송을 보셨다면 지금 빨리 전화를 걸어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세요.